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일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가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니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신은 불행하다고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된 원인은 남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돈이 없어, 건강도 없어, 좋은 집도 없어 등등 다른 사람과 비교해보니 자신은 불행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과 비교하면 불행하지 않은 사람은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갖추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기독교 시인이 있습니다. 바로 송명희 시인입니다. 그녀는 뇌성마비 장애인으로 그녀가 쓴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시집에 나라는 그런 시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최덕신이 곡을 붙여서 복음성가를 만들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복음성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의 갖고 있는 있지 않은 것 가졌으니 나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으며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나 남이 없는 것을 갖게 하셨네.
뇌성마비 장애인으로 걷지도 못하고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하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들은 다들 불행하다고 세상 불공평하다고 말하는데 오히려 진짜 세상 불공평하다라고 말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이 송명희 시인은 하나님께 공평하다고 노래하고 있는 모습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 공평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저는 참 행복하고 자랑할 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기는 자랑거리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행하다고 느끼고 자랑거리가 없다고 느끼며 그저 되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포자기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 파멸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그것은 자랑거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자랑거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랑거리가 없습니까? 생각해 보면 자랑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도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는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구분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적인 것과 하나는 신령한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특별히 세상적인 것보다는 신령한 것을 자랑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인 자랑은 무엇입니까? 건강을 자랑하고 젊음을 자랑하고 머리가 좋은 것을 자랑하고 지식이 많음을 자랑합니다. 자기는 앞으로 이런 일을 할 것이라면서 미래의 계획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세상적인 자랑입니다. 근데 야고보서 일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이러한 세상적인 것들, 이러한 세상적인 자랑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강은, 젊음은, 미모는 시간이 지나면 다 시들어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나이가 들면 점점 기억력도 감퇴하고 잘못되면 치매가 와서 아무리 머리가 좋았더라도 자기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령하고 영원한 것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써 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에 증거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면 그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지만 육체의 지혜로 하면 아무리 큰 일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업수단이 있어도 투기를, 투자를 잘해서 수익을 많이 낸다고 해도 그것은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대단하다고 부러워하고 좋아합니다. 그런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고 싶어합니다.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우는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과의 점심 한 끼를 같이 하는, 같이 하는 그런 상품을 경매를 했더니 무려 사억 오천만 원이나 했다고 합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자랑거리를 찾고 좋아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것들을 자랑거리로 삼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는 것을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노력, 자기 의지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행하는 것만이 참된 자랑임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떤 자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자기 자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그동안 쌓아놓은 부를 보면서 자랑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식 자랑을 최고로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신앙인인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자랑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랑이라는 말은 신약성경에서 오십구 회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십오 회를 사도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처럼 자랑이라고 하는 말은 사도 바울이 즐겨 쓰는 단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 자랑도 확실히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순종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로 사울 왕이 나온 지파, 즉 왕족이라는 것입니다. 정통 히브리인이면서 율법의 열심인 바리새인이라는 것이고 그 율법의 의에 따라서 교회를 열심으로 핍박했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알기 전에는 열심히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는 일까지 서심없이 자행했었습니다. 그것을 의로운 일이라고 여기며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깨닫고 나서는 평생 예수를 증거하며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전의 자랑거리가 아무 유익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유익하고 그것이 가장 큰 자랑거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전의 자랑거리로 여기던 것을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면서 이전의 자랑거리를 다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오직 십자가만 알기로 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자랑거리가 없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자랑할 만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비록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자랑거리는 없을지라도 우리도 자랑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정으로 자랑할 것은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울과 같은 자랑거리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자랑거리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믿음을 갖게 되자 이제는 자기 자랑이 아니라 주님을 자랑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기 자랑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받으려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사랑을 받고 자기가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자랑하는 자는 주는 사람입니다. 남에게 사랑을 주고 남에게 은혜를 주는 자입니다. 주는 자에게는 자랑이 있지만 받는 자는 부끄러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주는 기쁨, 대접하는 기쁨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부모에게, 형제에게, 가난한 자에게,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는 자에게 선뜻 내주는 것만큼 기분 좋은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는 것을 자랑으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는 것을 자랑으로 삼을 줄 모르는 사람은 항상 빼앗기는 마음, 강도 만난 기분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은 자녀에게조차 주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마저 빼앗기는 것으로 생각하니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주는 자에게는 기쁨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는 자가 되었습니다. 복음을 주는 자, 영생을 주는 자, 이것이야말로 으뜸가는 그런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령하고 영원한, 주는, 영원한 것을 주는 자가 되었으니 자랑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과 같이 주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주고 영생을 주고 신령하고 영원한 것을 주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줄 때는 주는 것으로 끝나야지 주고 나서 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고 받으면 자랑이 없어집니다. 우리는 주는 만큼 받으려 하기 때문에 실수를 저지르게 되고 자랑이 없어지고 그간의 노력도 다 무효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봉사를 한 일이 있으면 자기가 그런 일을 했다면서 막 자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들 그러죠. 정말 잘하셨네요. 아유, 좋은 일 하셨네요. 하면서 칭찬을 하죠. 칭찬을 받으면 상급이 없습니다. 이미 받았는데 무슨 상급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이 다음에 하늘의 상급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자랑을 쌓아놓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쌓아놓지 않고 그때그때 받으면 정산할 게 없는 것입니다. 주는 자의 감격과 자랑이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주는 것이 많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랑을 쌓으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이 다음에 받을 권리가, 받을 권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고린도전서 구 장에는 권리라는 말이 자그마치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주었으니 당연히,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보면 다섯 가지 이유를 들면서 받을 권리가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내가 사도이기 때문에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칠 절에 보면 포도를 심으면 열매를 맺듯이 인간적인 경험으로 봐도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팔 절을 보면 구약의 율법을 보더라도 뭔가를 했다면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구약의 관행에 따르면 제사장은 제사를 드림으로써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보아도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처럼 자신이 뭔가를 했다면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신은 안 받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랑을 헛된 데로 돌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대가를 바라는 마음으로 했다는 그런 오해를 받을까 봐 안 받겠다는 것이고, 그렇게 받지 않음으로써 복음과 선교를 보다 효과 있게 하려고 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받지 않는 것이 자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 자랑을 절대로 빼앗기지 않고 자랑을 지키는 가운데 복음을 순수하게 전하며 인내하면서 소망을 가지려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줄 때는 아낌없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대가를 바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바울은 그가 자랑을 자신이 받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그 자랑을 남에게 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기만 하고 받지는 않겠다는 그 마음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자랑을 남에게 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대가를 받도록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 자랑이 풍성하게 되기를 바란다는, 즉 자랑을 내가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자랑할 기회까지도 남에게 주려고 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귀한 마음입니까? 죽어서 받지 않을 뿐더러 더 나아가서 자랑과 영광까지도 다른 사람에게로 돌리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의 다 하고 함께한 다른 이에게 그 공을 돌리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런 주는 자의 기쁨을 주고자 했던 것이 바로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보다 높은 차원의 마음입니다. 우리도 주는 자의 기쁨을 알 뿐만 아니라 이것을 남에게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기쁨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 주는 행위에는 기쁨이 따라야 합니다. 기쁨이 따르지 않으면, 않으면 봉사가 아닙니다. 여자분들의 경우 평생 동안 부엌에서 일했다고 해도 기쁨이 없이 봉사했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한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다고 해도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하지 않았다면 그 사랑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징징 울면서 평생 봉사하면 뭘 합니까? 팔자타령, 신세타령이나 해가면서 수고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기쁨과 감사 속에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말씀 가운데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한 모든 일을 부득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마지 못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꼭 하고 싶어서 자원해서 했던 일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의 솔직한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일했다. 늘 기쁜 마음으로 섬겼다. 어쩌면 사도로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부득불하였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화를 당했을지도 모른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할 만도 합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어찌 보면 그렇게 극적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인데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분명 큰일 날 일일 것입니다. 그렇게 큰 주님의 은혜를 받고 그렇게 주님의 부름을 받았는데 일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주님 앞에 큰 죄를 저지르는 것일 것입니다. 더구나 바울에게는 고질병이 있었습니다. 간질병도 있었고 주기적으로 오는 말라리아병도 있었고 안질도 있었다고 합니다. 나태해질 때마다 사명감에서 떠나 낙심할 때에 그 병들이 가시가 되어 그를 괴롭혔을 것입니다. 비틀거리며 쓰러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부득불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상급을 이 땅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놓는 사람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상급을 하늘에 쌓아놓는 축복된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일하셨습니까? 매사에 좋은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셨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어쩌다 마지못해서 부득이 일하면서 살아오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나중에 우리에게 무슨 자랑거리가 있겠습니까? 그동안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연약했고 게을렀고 교만했고 낙심했고 은혜에 충실하지 못했던 때가 아마 더 많을 것입니다. 물론 기쁨으로 순종할 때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억지로 복종한 적이 더 많았을 것입니다. 진짜로 부득이하게 복종하면서 일했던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처럼 어쩌면 우리도 자랑할 만한 것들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할 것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동안 내가 했던 자랑마저 모두 반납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지라도 우리를 높여주시고 자랑스럽게 인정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작은 수고를 크게 보아주시고 우리를 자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찮은 몸짓으로 한 작은 행동도, 작은 감사도 주님께서는 크게 보아주시고 많은 이들에게 자랑하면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의 일을, 여러분에게 맡겨진 삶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나 주님께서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을 인정하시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우리를 자랑해 주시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귀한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연약하고 부족하여 억지로 할 때도 있었고 능력이 부족하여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적도 많지만 그러나 언제나 사랑의 미소로 저희들을 격려하시며 부족한 우리들의 수고를 많은 이들 앞에서 자랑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더욱 주님의 그 사랑에 힘입어 자랑할 거리가 많아지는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